1월 18일 수요일 하나님 앞으로 나가시면서 찬송가 205장을 찬송합니다. 통합은 236장 찬송입니다. 주 예수 크신 사랑을 말해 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또 들려주시오. 저 뵈지 않는 천국 주 예수 계신 곳 나 밝히 알아듣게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침에 이슬방울 쥐 사라짐 같이 내 기억 부족하여 늘 잊기 쉬우니 잘 알아듣기 쉽게 늘 말해주시오. 날 구속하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찬송가 205장, 통합은 236장 찬송입니다. 주 예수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이 세상 오셔서. 주 예수 나를 위해 이 세상 오셔서 날 구속하신 은혜 말하여 주시오. 나 같은 사람 위해 주 보혈 흘렸네. 네 복스러운 말씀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이 세상 악된 유혹 날 미혹할 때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들려주시오. 천국의 빛난 영광 내 눈에 비칠 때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아멘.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멘. 하나님 말씀을 로마서 3장 27절에서 계속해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3장 27절 로마서 말씀입니다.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뇨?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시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획하신, 나타내신 구원의 길, 구원의 방법은 예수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이 법적 용어, 관계적인 용어, 의롭게 되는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이 구원의 길은 그러므로 모든 자랑을 배제시키라는 것입니다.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예, 모든 것을 배제시킨다는 것입니다. 죄가 무겁든 가볍든 중하든 적든 작든 다 돌멩이가 돌덩이가 물 아래 깔아앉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죄는 그런 것입니다. 죄와 전혀 같이 하실 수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꼭 필요한 것이죠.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이죠. 여러분, 이 구원, 하나님의 건지심, 죄로부터의 건지심, 예수님이라는 말의 뜻이 죄로부터 구원한다, 건질 자이시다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이 예수님의 이 구원의 길은 바로 그러므로 유대인이나 이방인에게, 이 Jew and Gentile 누구에게나 똑같이 열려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으로 얻은 구원이라 말할 때, 이 common 구원, 일반으로 얻은 구원을 말할 때 그 구원이 모두에게나 똑같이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차별이 없다는 것이죠. 예, 담이 허물어졌다는 것이면 누구든 예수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겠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신앙생활의 출발이 또 과정의 결과가 모두가 하나님 자신으로부터, 하나님의 입장으로부터 더욱더 많이 고려되어야 줘야 합니다. 네가 구원받았습니까? 주님의 은혜 안에 있습니까? 예, 이것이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이다. 하나님 참 감격스럽죠. 놀랍죠. 나 같은 사람을, 나 같은 죄인을. 그래서 나의 입장, 우리의 입장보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 하나님의 입장을 먼저 고려하게 될 것인데요. 이 방법, 하나님이 보이신 이 길은 바로 하나님도 의로우시며 하나님도 공의로우시죠. 심판하셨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갈보리에서 예수님을, 그리고 하나님도 의로우시고 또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 와, 놀라운 신비한 오묘한 구원의 신비로움이요, 그 깊이요, 구원의 섭리요, 그 하나님을 나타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이 구속은 구원과 조금 다르게 본다면 값을 치렀다는 것이죠. 그 결과가 구원입니다. 예, 값을 치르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 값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생명이었죠. 피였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이 얼마나 귀한 값을, 하나밖에 없는 목숨 생명을 내주시고 사셨는가. 그러니까 나는 얼마나 예수님 자리인가. 성경공부 교재의 제목이 그런 제목이 있었죠. 예수님 자리. 얼마나 귀한 주님. 나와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주님의 형상 아름다워라. 예, 우리가 그렇게 보여야 하는 것이죠. 이것은 참으로 귀한 제목인 것입니다. 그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니라. 예, 구속의 결과인 구원, 그리고 이 구속, 값을 치룰 때 그 값을 가리켜 ransom이라고 부르고, 이 구속을 redemption, 예, 그 redemption 결과로 우리가 salvation, saved, 구원을 받게 되어지는 것인데요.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 되었느니라. 예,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값을 주셨고요. 구원받아 우리는 아무런 값도 치르지 않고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강조되는 피를 보십시오. 예, 현대인들이 싫어하는 단어 중에 하나이지만, 예, 피, 죽음과 다른 단어입니다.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은, 예, 이 믿음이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내가 믿었다도 있고 어느 날 믿어졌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이 믿음은 그러므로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믿어지는 것입니다. 이해되지 않더라도 믿어지는 것.
화목제물로 세우셨네라. 예수님 화목제물, 하나님과 죄인인 나를 화목케 하신 분, 아버지가 되게 하신 분, 아버지가 되게 하신 분. 아버지는 책망하고 꾸짖죠. 징계하죠. 그러나 버리지는 않습니다. 이름을 지워버리지는 않습니다. 이것이 은혜요. 예수 믿고 우리가 짓는 죄를 인해서 야단맞고 또 벌받고, 그게 은혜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다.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신다. 아무런 것도 없으면 버리운 자요 사생자다 라고 참 두려운 구절입니다. 그냥 하나님 없이 그냥 잘 되는 사람들 사실은 두려운 것입니다. 내버려두는 수도 있거든요. 죄를 덮어두는 수도 있거든요. 그것을 성경은 진노를 쌓는다. 진노를 쌓아두시는 일 중에 하나가 그냥 덮어지는 것, 오히려 드러나는 게 은혜인데 죄가 그냥 난 아무런 것도 없다. 여러분, 이것은 얼마나 영광스러운 제물입니까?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게 할 수 있게 되었다. 사도는 로마서 2장 17절, 2장 전체에서 유대인들은 자랑하는 경향을 갖고 있었어요. 나는 다르다. 이방인들을 마치 개처럼 여기기도 하고 아주 천시했어요. 우리는 선민이다, 택한 백성이다, 율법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자랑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그것을 책망했어요. 바울 자신도 자랑하는 경향이 있었죠. 성경은 말하기를 보라, 유대인이라 칭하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할례자며 다 자랑거리야. 오늘 성경은 그런데 우리의 죄성 때문에 바로 진리가 부정적으로 진술되고 있습니다. 사람들도 현대인들이 또 싫어하죠. 부정적인 이야기를. 때로는 변론을 싫어하기도 하고, 그러나 진리에 대해서는 변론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인데요. 그러므로 진리는 긍정적일 뿐만 아니라 또 그것은 진리는 무엇 무엇이 진리가 아니다라는 것을 부정적으로 지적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 여기에서 기독교 변증학이 나오기도 하는 것이죠. 우리 기독교인들이 때로는 나는 목사님 부정적인 거 싫어요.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들은 에베소 1장 14절에 말하는 것처럼 어린아이처럼 교훈의 풍주에 밀려 유동하기도 한다. 이단에 넘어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린아이처럼 밀려서 넘어가기도 하는 그런 것이죠. 여러분, 성경 하나님의 말씀은 적극적인 면뿐 아니라 부정적인 면도 강조하심으로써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부분을 강조함으로써 우리 성도들이 확고히 분명히 해야 할 입장을 정해주기도 합니다.
사람이 그러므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되는 줄, 예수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아멘. 새날 새로운 은혜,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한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